경북 포항의 안전로봇 실증센터가 십칠 일 문을 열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경북도, 포항시는 국민안전로봇 프로젝트의 하나로 이천십칠 년 십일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포항 북구 흥해읍 영일만 이 일반산업단지에 백팔십억 원을 들여 안전로봇 실증센터를 만들었습니다. 실증센터는 연구동, 실내 시험동, 실외 필드 테스트장 등을 갖추고 안전로봇 성능 검증, 사업화 공간 지원, 제품 기획 개발, 고도화 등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현재 삼십여 명의 연구진이 센터에 상주하며 연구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진우 에스엠씨, 로보아이, 스카이시스, 케이엔정보기술, 아이언박스 등 다섯 개사가 들어왔고 내년까지 입주기업을 열 곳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어, 로봇 실증센터가 개소하게 됨으로써 어, 안전 로봇 관련한 기술 개발과 또 그 기술에 대한 실증, 또 이후에 사업화를 위한 표준화 체계까지 함께 갖추게 됐습니다. 포항에는 이미 안전로봇 실증센터 외에도 바로 인근에 수중건설 로봇 실증센터가 세워져 있습니다. 또한 로봇 융합연구원이 세워졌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기관이 함께 협업하고 함께 연구해서 이 주변에 있는 영일만 삼산단을 일대로 해서 어, 로봇 융합 클러스터를 구축할 것입니다.
국민안전로봇 프로젝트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재난피해 경감을 위해 소방대원 활동 지원, 현장 정찰, 긴급 대응을 하는 로봇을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지금까지 재난 현장에서 짙은 연기에도 시야를 확보하는 농연 가시화 센서, 사고 현장 생존자를 찾는 인명탐지 센서를 개발했습니다. 또 재난 현장 상황을 파악하는 정찰용 로봇과 진입장벽을 허물고 소방대원 구조활동을 보조하는 장갑형 로봇, 외부에서 다수 로봇을 원격 제어 및 통합 지휘하는 차량용 통합 운영 시스템 등도 있습니다. 특히 재난 현장에서 활용될 로봇의 신뢰성 확보를 위해 시험 테스트 인증 기준을 마련하고 있으며 공인 인증 시험 기관으로서의 자격 취득을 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기술 개발 및 제품의 실증 지원 관련해서 기업의 제품 신뢰성 확보 등 조기 상용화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북일보 김용국입니다.